어, 저 십구 킬로그램 쓰는데? 어, 자, 아,
블랙?
블랙이네?
왜 블랙은 어디야 또?
랩 잘합니까?
모름. 쟤네들도 근데 지금 뭔 상황인지 모를 거임.
<laughs> 흰, 흰데 우스터 흰데.
히, 오스터 히인데.
어, 덱, 닭, 댓글 올라왔다.
이인데.
어?
어, 오케이 오케이. 수정 수정. 말머리
뭐가?
말머리 오십 잡당.
뭐가?
수정 완료.
올렸어 벌써?
아니, 그 클랜은 안 적었어.
어디 갈까요?
말머리.
말머리.
응.
사거리 이십 킬로미터니까
나 참고로 사거리, 나 참고로 사거리 이십 킬로미터에 정착이 주고.
저도 정찰기에 사거리.
십구 점 사.
자, 그, 예, 거기
왜 전부 다 전부 다 C로 가는 거야? 가자. <laughs>
야, 상대 신발도 정상이 아닌데?
왜?
한 놈은 십이 킬로미터인데 두 놈이 이십 킬로미터임.
그것도 알아? 구템포이?
그거잖아.
야, 씨, 몰빵?
저 부포 칠 점 구.
<laughs>
오스타가 여기 와가지고 레이더를 써야 되나?
지?
말머리 이후로는 말이 없다. 어, 탐지, 탐지 두 개.
난 안 걸렸는데?
뭔데 저거? 저 불 뭐야? 저 불 뭐야?
저거 그냥 장식, 장식.
탐, 탐지라고. <clears throat> 조회수 삼십.
바로 바로 뒤로 들어가죠.
스팟.
제일 앞에서 쏘나, 쏘락해야 될 것 같은데. 제일 앞자리가. A 순양 옆구리 날라온다. 삼 점 오. 이에
탐지.
타나.
몬타나가 backstep 중이네. <laughs> 단체로. <laughs> 아, 몬타나 다구리 와.
다구리다.
어이구야, 어이구야. 어레 어레 무엇? 디모인 발견.
디모인 다굴 타임. 그래도 아.
어래, 어래, 어래.
어레 한 발 더. 자연전타 하나 더.
하나 더.
<laughs>
에이돈. 심화 주자.
심화조정. <laughs> 존나 무섭겠다. 이것도 무섭네.
하나 잡겠다.
심화 빨리, 심화 빨리.
잡아야 돼.
아, 아깝다. 불.
불 타고 있어서 잡을 것 같은데?
나이스.
터졌음?
나이스.
오케이.
디모인. B로 가면서, 음.
<laughs>
아니, 다 선 박혀 있어. 섬에 박혀 있어.
B에 있는 디모인. 걸리면 아주 그냥.
실대는 은근 좋은데요?
아, 도탄. 아, 저거 고장났어, 지금?
컷.
와. 이걸 이렇게 맞는다고? 어, 시와 밑에 있네.
어레, 어레, 어레.
와, 디모인 집중 방어구역 떴고요.
난 B로 가야 되겠다.
흰대는 우연전타 중.
아, 전함 조져라.
전함을 조져야 사느니라.
어, 그래, 뭐야.
화재를 지긴다, 지겨. 화재 떴다! <laughs> 잠깐만, 저거. <laughs> 어뢰 조심요. 몬타나 컷.
나이스. 심하 보여요.
어? 내 앞에 심화가?
<laughs>
내 앞에 심화가?
심화가?
어딜 감히 씨를 먹으러 가? 자식이?
아, 근데 칠, <laughs> 칠순양도 무섭긴 무섭다.
이게 레이더가 있어가지고 우측을 카운, 컷, 컷할 수 있으면은 나쁘진 않네요.
심화 처리 안 됐어요? 그렇구만.
네, 안 됐어요.
아, 잘못 날렸다. 두 개 다 도탄이네.
특공하려고 온다.
으악.
와, 오스타가 잘렸어.
근데 두 명 먹으면 돼서.
B, B.
나머지는 디모인 쫓고.
으흠. 시마카제는 보임?
심화가 어뢰 두, 두 다발 쐈거든요. 한 다발 남은 것 같아요.
아, 우리 세 명 남았네. 잠깐만, C. 아, C 쪽에 심화가 갔구나.
네.
디모인 빨리 처리 안 됨?
응, 처리 안 됨.
아이씨. 그럼 들어가, 캐바로 가, 그러면.
캡하러 가라고?
왜 거기까지 감?
그러게.
B 먹은 대로 C로 가셈.
아니, 뒤로 갈 것 같은데 저기.
그러니까 C랑 D로 가라고. 코보나즈는 A로 달리고 나머지는 전부
디씨.
A 달리면 디모인이랑 만날 거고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빨리 달리라.
음,
우스터는 죽었네.
응.
레이더를 너무 해서 좀 바꾸고.
시, 심화가 그러면 고폭, 고폭으로 바꾸고.
근데 B로 셀 것 같거든? 그러니까 디모인 아재는 씨비 사이로 가고 나노 아재는 디씨로 쭉 내려가고.
잠깐만, 제우스가 그거야?
디모인 아재는 비씨 사이로.
제우스가 어디 쪽이야? 디씨야 일베야?
빨리 디모인 잡고.
어? 아, 디모인 따면 승산 있다.
피통상 피통 상관하지 말고 디모인 잡아 빨리.
잠깐만.
아니, 디모인이 왜 그래 안 죽어?
샤냐 언니가 왜 저래? <laughs> 샤냐 언니가 디씨나 일배 쪽 클랜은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써서 여기 아니고 그쪽 사람일 수도 있음 이렇게 적어놨는데.
빨리 C 내려가고.
음.
디모인 조심하고, 난나 아직 스팟 됐으면 얘기하고.
스팟 안 됐어요. 아.
오케이.
아, 그러면 일단 좀
이거 빨리 일단 C 내려가서 C 밟고 있어.
씨발꼬. 오, 점수 역전, 역전, 역전.
밭.
아니, 터진다.
요, 됐다.
이걸 이기네?
살 수 있나?
잠깐만. 오, 이걸 역전해, 역전했네?
형 갑니다. 갑니다.
뭐야?
아! 갑분싸.
위로 갔구나.
<laughs>
<laughs>
뭐야, 씨발.
아, 너무 갑자기 배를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거래가 날라오죠.
이 씨발.
습.
참조 안 됐어요? 안, 안 됐겠죠?
끝났다.
조준 안 뜸? 어?
응? 조준?
조준 안 뜸? 조준 카운트 안 뜨냐니까?
안 찍었나 보네.
저기 엠엠이 뭐야, 엠엠? 핑이야?
매치메이크.
아니, 일단은 조준이 뜨냐, 안 뜨냐?
무슨 조준?
조준 카운트.
조준 카운트?
조준 카운트.
표적 경보 말하시는 건가요?
표적 경보 말고 카운트 뜨는 거.
저기요.
조준, 조준. 표적 경보가 뭐지?
오메가제 오메가제 하고.
표적 경보?
표적 경보, 피격 경보, 오게 씨발 새끼들 얻어.
왜 또?
탐지 떴어요?
아니 씨발 표적 조준.